아재콜! 제가 서울역에 간 이유, 그리고 케이티엑스를 탄 이유, 그것도 처음으로. 네, 처음으로 타서 모든 게 신기한 서른세 살 아재. 와, 전철 벽에 콘센트 있는 건 처음 봤어요. <laughs> 뭐 덕분에 편하게 가긴 했는데 충전하면서. 와, 책상까지 있네. 야, 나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laughs> 그럼 출발! 그가 향한 곳은 어디인가? 도착한 곳, 진주! 원래는 버스 타고 중앙시장에 내렸어야 했는데 어, 퇴짜 받았어요. 뭐 시내로 안 간다고. 그럼 정류장 왜 있는 거야? 삼십 분 동안 나 왜 기다린 거야? <laughs> 젠장. 흠, 담배 잘 피게 생겼네. 괜히 화풀이. 중앙시장에 내리서서 좀만 더 가시면 청년몰이 있으세요. 네, 버스를 타시든 택시를 타시든 내리실 때 중앙시장 국민은행 쪽에 내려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진주까지 와가지고 간 곳, 이름하여 파워 덕질. <laughs> 네, 페이스북에 아는 형님이 오픈하셔가지고 네, 의리로, 의리, 의리로 갔습니다. 와, 건프라 연구소 분도 계시네. 네, 축전, 와, 이쁘다. 와우, 수많은 레트로 게임기들. 크. 네이버에 파워 덕질 치시면은 홈페이지가 있긴 한데 거긴 이미지밖에 없으니까 저는 또 실물이 궁금해서 내려간 것도 있어요. 뭐 화면의 해상도라든지 게임기 본체 크기라든지 버튼 크기라든지. 정말 다행인 거는, 어, 체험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작도 해보고 이제 본인의 손맛에 맞는 걸 네, 찾아가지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이거 특이하다. 스트리트파이터 전용 게임기. 아, 이것도 탐났는데. 슈퍼 패미콤. 저, 저 프린 뭐야? 난 지금 봤네? <laughs> 지금, 어, 저 녹색 키보드 뭐지? 무슨 게임기지? 처음 보는 거. 신기한 게 많네. 야, 와, 저 테트리스 엘이디. 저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저거. 되게 이쁘죠? 저도 탐나는 물건. 으흐. 제가 산 건 알지 삼백오십. 근데 밑에 있는 저 큰 거 있잖아요. 조이스틱 자판기. 저거 둘 중에 되게 갈팡질팡 많이 했어요. 어떤 걸 살까? 오, 가오나시. 제가 또 가오나시 한 성대모사 하죠. 아, 아, 아. 이거는 이제 체험할 수 있는 곳. 월광 보합 그건가?
네, 체험하는 모습의 아재. <laughs> 와, 진짜 못한다. 와, 나 지금 보니까 머리 숱이 별로 없었구나. <laughs> 간만에 본 제 뒤통수. 네, 형님 덕분에 이제 플스투로 모션 게임 하는 법을 또 알아냈어요. 또 거기 가면서 많은 걸 얻어가는 하루였습니다.
동그라미에 정확하게 갖다 대면 돼요. 자신이. 오.
타임 크라이시스. 얼마만이야 저거. <laughs> 사실 명함 받으러 간 것도 있어요. 어, 옛날 그 드래곤볼 프리즘 카드 마냥 반짝반짝거리고 레트로 필 나죠. 없는 게 없어. 이니셜 D에 저건 판매용이 아니에요 여러분. 체험용이에요. <laughs> 암튼 사장님이, 예, 사장님이라고 하니까 좀 어색하네. <laughs> 암튼 그 형님이랑 저랑 그 맞는 분야들이 비슷해요. 네, 뭐 레트로 게임도 그렇고 옛날 캐릭터도 그렇고 일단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 다 겹치는 게 많아요. 마리오도 그렇고 소닉도 그렇고 이건 커비 이치방 굿즈. 아 귀여워. 어, 이거 아키라 뭐지? 프라모델인가? 레고인가? 아 레고인가? 아 레고네. 바퀴 보니까 레고네. 저 건담 모자도 사야 되는데. 저 모자랑 건담 유니폼이랑 샤 그 유니폼이 있어요. 네, 인터넷에 팔고 있습니다. 아 레트로 게임 저 티비가 더 탐나는데? 제가 산 레트로 게임기로 저거 연결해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못하나? <laughs> 이건 그 아이언맨 선글라스. 쟨 뭔데 운동하고 있지? <laughs> 아 스냅백 하나 챙겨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잘 안 쓰고 다녀가지고 모자를. 아 근데 이제 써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제 머리 상태를 보니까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숱이 없어. 이건 슬리퍼예요. 프리 사이즈. 이것도 하나 장만해야 되겠어요. 커비로. <laughs> 귀엽다. 위에는 전부 대륙제인가? 울트라세븐하고 이제 뭐 건담 저거라든지. 아무튼 저 레고들은 다 대륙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뭐 있습니다. 볼트론. 파프뮤직. 아 컨트롤러 저것도 사고 싶었는데. 우레메도 있고. <laughs> 우레메. 네, 토빅하게. <laughs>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배트카도 있고. 네, 스트리트파이터 봉제 인형. 어, 춘이 사갈까? 요즘 유튜브로 이제 가두쟁패전 춘 역할 하신 누님이 되게 활발하게 활동 중이세요. 선물 드릴까? 만나게 되면? 만나 뵙고 싶다. 포켓몬도 저거 접어가지고 볼 안에 넣을 수 있습니다.
아, 다 사고 싶다. 레트로 게임기들. 또 대륙제 가오가이가 사이즈 엄청 크더라고요. 이니셜 D도 있고, 사실 차보다는 안에 같이 들어간 두부 모형이 더 탐났어요. <laughs> 네, 좀 더 자세한 거는 이제 인스타에 파워 덕질 혹은 네이버에 파워 덕질 검색하시면 됩니다. 와, 메탈 슬러그도 있어. 네, 이렇게 해서 파워 덕질 매장이었고요. 또 그 밖에 청년몰에 오시면은 네, 먹을 것도 많고 또 밑에 시장까지 있으니까 네, 먹거리도 많고 또 다양한 포토존들이 있으니까 오셔서 네, 인증도 하시고 추억도 남기시고 또 쿠킹 클래스 수업도 있으시니까 어, 자세한 건 홈페이지 들어가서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림도 배우시고 디제잉에 핸드메이드 제품까지 구경하시고 또 레트로 게임 하시면서 또 룸을 또 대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저기 안에서 휴식도 하시면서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재였습니다.